기쁨도 슬픔도 없는 고요함이에요. 다 데이터가 없잖아. 지금입니다. 카링 조용히 좀 해.
그러니까 겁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노엘이랑 같이, 같이 같은 유치원 다녀요?
네.
얘랑?
네.
근데 나는 유치원 운동장 그런 유치원 막 이런 거 막 개 풀어놓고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렇게 올렸거든? 그래서 내가 그걸 올릴 때 영업하시는 분들이 나 싫어하겠구나 그렇게 생각했거든. 근데 저 강원도에서도 유치원 하시는 분이 나한테 막 그 사람한테 가라 그러고. 그 무슨 동, 여기는 무슨 동이에요?
저희 저희 압구정동.
압구정동에서도 막 보내고 신기한 거야. 나 그거, 그거 올릴 때 되게 거, 걱정했거든요.
아,
얼마나 싫을까? 내가 운동장이나 유치원 하고 있는데 속지 말고 얼마나 그분들이 내가 싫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집에서 이렇게 짖으면은 진짜 힘들겠다.
아, 진짜 힘들어요.
요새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진짜
난 진짜 잠깐 사이에도 너무 힘든데? 그럼 댁에 있을 때 이렇게 계속 짖어요?
네, 이렇게 짖어요.
와, 보이. 오, good boy. 아까 같은 얘가 막 짖는 상황 있잖아요. 그런 거를 가만히 놔두면 안 돼요. 왜냐면은 나중에 걔가 미쳐요.
음.
그리고 나는 여기서 십 분인가 짖고 있었는데 내가 미칠 것 같아.
저 진짜, 저희 진짜, 저희 진짜 미칠 것 같아요.
<laughs> 그렇지 않아요? 내가 그렇지. 어, 내가 미칠 것 같아. 근데 그게 정서를 서로 주고받는 거거든요. 은연중에 이제 뭐 그러려고 의도하신 건 아니, 그러려고 의도하신 건 아니지만 그 정서를 주고받아요. 계속 걔하고 사람하고. 쉽게 얘기한 마음이요. <clears throat> 경험적 지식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음의 경험이 차근차근 차곡차곡 쌓인다고 생각합니다. 불안한 기억이 하나, 둘, 셋, 넷 계속 쌓이는 거예요. 이런 애들은 계속 불안한 기억이 쌓이겠죠. 여기서 짚고 가면은 계속 이렇게 쌓였어요. 이렇게 반응해. 내가 나쁜 기억이 쌓였어. 또 올라가겠죠. 나쁜 기억이 쌓여서 또 올라가겠죠. 이게 정신상태 평소 상태야. 또 올라가겠죠.
음.
근데 원래 생각해보세요. 경험적 지식이라고 했습니다. 마음이 차곡차곡 쌓인 거. 근데 처음에 마음 이런 경험이 쌓이기 전에 하나도 안 쌓였을 때 상태는 어떨 것 같아요? 정보가 없을 때는. 그땐 고요함입니다. 그땐 고요함이에요. 기쁨도 슬픔도 없는 고요함이에요. 다 데이터가 없잖아. 지금입니다. <laughs> 이게 고요함이죠. 지금이에요. 오토바이 소리에 짖는 건요, 경험적 지식이 하나 쌓인 겁니다. 그렇죠? 마음이 그렇게 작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걸 다 커팅해버립니다. 다 커팅해버리고 그 자리가 고요한 거예요. 커팅을 다 해버리면 그 자리가 고요함이죠. 음, 여튼간에 근데 이걸 어떻게 가르쳐주냐면 일상생활에서 그냥 kennel 드세요.
의식이 이렇게 계속 위로 움직이잖아요. 어, 계속 이 상태로 있다고 생각해요. 계속 돌아버리지. 잠잘 때도 오토바이 지나갈 거 아니야.
네.
그럼 계속 계속 불안하고 밤에 계속 불안하고. 그러니까 마음이 쉬어야 한다는 거지. 사람도 마음이 쉬어야 되잖아요.
그쵸. 네.
계속 외부 거에 치다 걸려버리면 정신이 돌아버리는데, 얘가 지금 아까 왔을 때는 두 시간 정도 한 본인이 한번 짖고 있다고. <laughs> 나는 이게 십 분 듣는 거 듣는 것도 너무 힘들어. 진짜 힘드셨을 거야.
진짜 힘들어요.
진짜 힘들 것 같아.
그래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저희 저희 가정에 약간 불화가 생길 것
<laughs>
어, 불화 생기겠다.
같아요.
어. 네, 한번, 한번 돌릴게요, 뭉치세.
야, 야.
가자, 가자. 카링이가 걷는 것도 잘 한번 보세요. 걷는 것도 카링이가 어떻게 걷는지. 사뿐사뿐하게 걷습니다. 처음에 왔을 때 긴장을 하지 않고. 카링 이리 와.
네.
어, 옳지.
옳지. 네, look. 옳지. Good boy. Good boy. Look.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이거를 엄마가 느끼셔야 돼요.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카링이가 불안해 했는데 처음에 뭉치 선생님이 하다가 카링이 표정이 계속 변하고 있다는 걸 스스로 느끼셔야 돼요.
하하하하. 하리, look. 아, good boy. Good boy.
어.
하리.
이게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아, 옳지.
어, 본지 얼마 안 됐잖아요. 어, 걔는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지.
요. 요.
그거, 그 감을 캐치하셔야 돼요.
Look, good boy.
카링이가 평, 평온함을 느끼고 즐거움을 느낀다는 거지.
Good boy. Boy. 헤헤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
예.
갈 때 내가 소리를 지르고 이렇게 동선을 똑같이 올려주고, 외부적으로 정신이 끌려가지 않도록 동선을 동일하게 돌려서 평온하게 하고 늘 일관되게 해주고,
옳지. Look. Yeah. Good boy. Good boy. Look. Look. Yeah.
시선을 나한테 계속 끌어오는 게 중요합니다.
어, 브라보.
어.
가자. 제가 되게 적극적으로 너 진짜 잘한다, 너 최고다 이렇게 계속 해주십니다.
Good boy.
브라보. 아니.
자, 소리가 들렸어. 바깥 소리가 들렸죠? 이때 우리 어떻게 하겠냐? 자, 애기 소리 들렸습니다.
에, 에.
자, 이제 정신을 끌어옵니다. 너, 어, good boy! 오, 카링 good boy!
옳지.
옳지! 옳지!
Look.
옳지!
아이, good boy.
옳지!
옳지.
옳지. 너, 너. 자, 끌어, 끌어.
자, 오, good boy. 브라보. 자, 하리. Look, good boy. 옳지, good boy.
하나의 예시예요. 지금 제가 보여드린 예시예요. 근데 이 카링이가 어떤 식으로 지금 에너지를 받고 있냐면, 제가 yes 에너지, 방금 전에 준 건 yes 에너지인데, yes 에너지를 받으니까 얘가 어떻게 하냐면 짖어요.
하리, look. 에, look. 예.
짖는 건 yes 에너지일까요? Good 에너지일까요? 짖는 것도 yes 에너지예요. 어. Yes 에너지는,
헤헤헤. 야, 하리. 옳지.
아니, 이건 나중에 설명해 줄게요.
에, 에, 에.
아, 단순하게 설명 이것만 기억하세요. Yes 에너지와 good 에너지만 가르칠 겁니다. 우리가 yes 에너지는 마음과 행동이 동적입니다.
에.
하나의 흐름입니다. Good 에너지는 마음과 행동이 정적입니다. 하나의 흐름입니다. 나도 그래야 되고 걔는 원래 그래요.
그.
걔가 마음이 즐거우면 움직이죠.
옳지.
그쵸? 마음이 고요하면 걔는 가만히 있습니다.
예.
어, 사람도 그렇게 돼야 돼요. 사람도 그렇게 돼야 돼. 그래서 내가 하나의 흐름이라고 하는 거야. 내가 즐거우면 내 몸도 이렇게 움직여. 오, 뭐, 내가 움직이잖아, 내 팔뚝이. 그쵸? 어. 근데 이걸 분리시키죠, 사람은. 분리시킨다는 게 뭐냐면 내가 행동은 이렇게 하지만 마음은 그렇지 않다는 경우가 생겨나는 거죠. 어. 우리는 사유를 하기 때문에 이 행동과 마음을 분리시켜버린다. 내가 겉으로 싫어하지만 겉으로는 웃을 수 있잖아. 그쵸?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하나의 흐름이라는 게 중요한 거죠. 동물은 하나의 흐름입니다. 근데 그럼 어떻게 채널을 맞추느냐? 내가 하나의 흐름이어야 되는 거지. 아, good boy! 내가 good boy 할 때 팔을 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나? 난 안 하지. 내가 good boy면 나 팔이 움직이지. 그런 식으로 스스로를 느끼면서 즐겁게 걔랑 교감을 해야 되는 거야. 그게 yes and죠. 이걸 맞춰야 돼. 그거는 맞추는 거는 <clears throat> 알아서 맞추는 겁니다. 엄마의 신호가 맞아떨어져. Good boy! 맞아떨어져요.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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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Good boy, good boy. Boy, boy, boy.
저기 올라가는 순간 clicker를 눌러주시면서 잘했다는 거 알려주시고, 옳지, 옳지.
눈이 마주치는 순간 clicker를 누르죠.
이렇게 룩, 옳지.